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선을 앞두고 요즘 문재인이 다시 설치고 있습니다. 특히 선거 판세가 좌파 세력이 유리한 국면으로 흘러가면서 한껏 고무된 분위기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그동안 문재인에 대한 단죄를 주저한 것이 저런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정유라 씨가 문재인이 그동안 했던 짓들을 조목조목 열거하면서 질타한 소셜미디어 글이 아는 사람들 사이에 공유되면서 상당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유라 씨의 문재인 저격 글은 전문적으로 글을 다루는 사람들처럼 문장이 깔끔하게 정리된 것은 아니지만 그동안 문재인이 했던 각종 폐악질과 내로남불 행태를 일일이 상기시키면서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정유라 씨는 먼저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양심이 적당히 없어야지 임기 내내 북한만 빨던 간첩 of 간첩이 진짜 미쳤네. 어이가 없어서 기가 찬 후. 문재인 뻘짓거리 리스트 또 올린다. 문재인은 겨울에 춥지 않았겠다. 양심의 털이 복슬복슬해서. 정유라 씨는 이어서 총선 전에 문재인의 헛짓거리 매드무비를 알아봅시다. 너무 많아서 쓰는데 힘들었어요 라면서 아래와 같이 하나하나 소개하고 있습니다. 페미니즘 한다고 다음 생엔 남자로 태어나요 이 염병을 떨더만 본인은 신혜연 삿 이딴 거나 트위터에 쓰고 박원순 오거돈 사건엔 꿀먹은 벙어리됨. 촛불 시위 때 비판 비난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더니 본인은 국민들 싹 다 고소하고 상대당 국회의원은 싹 다 잡아들임. 공정 공정 하더니 딸내미 청와대에 들어와서 살게 하고 아들내미 지원금 받아먹고 조국 아들 딸 일엔 그냥 못 본 척 안 들리는 척함. 화이트리스트 블랙리스트 염병을 떨더니 역대 어느 정권보다 나팔수들이 한자리 차지하고 전 정권 인사는 전부 다 감옥 보내는 보복 정치가 심했음. 오죽했으면 국무회의를 구치소에서 연다고 했을까. 세월호 미안하다 고맙다 쓰더니만 정권 내내 욕 좀만 먹으면 그렇게 우려먹더니 정작 천안함 유족분들 모셔놓고 김정은이랑 악수하는 사진 보여주고 마누라 김정숙은 눈깔 돌아가게 유족분들 야림. 반일 선동은 그렇게 처하면서 야동은 일본 것만 봄. 심지어 건친상간 야동을 백남기 예도한다는 글 바로 위에 공유함. 크크크.
양천구 아동학대 사망사건 벌어졌을 때 입양 부모의 경우에도 마음이 변할 수 있기에 일정 기간 안에 취소한다든지 입양아와 맞지 않는 경우 입양아를 바꿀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함. 미친 사람인 줄 암. 개 입양도 이렇게는 안 하겠음. 아무리 대가리 깨져도 문재인이라지만 저걸 지지한다고 싶어서 대깨문이 무서워지기 시작한 것도 이때쯤부터임. 백신 안 맞으면 일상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들어놔서 임산부들, 몸 안 좋으신 분들 줄줄이 부작용 터져서 백신 부작용 사망자가 코로나 사망자보다 많음. 메르스 때 그렇게 대처 못한다고 욕을 하더니 무지성 자영업자들 죽이기 방역으로 코로나 사망자보다 자살자가 더 많았는데 자긴 방역 잘했다고 자위. 이쯤 되면 어지러워지고 의안이 벙벙해짐. 당선되자마자 유기견 사랑하는 이미지로 밀고 나가서 토리 입양하더니 밖에 묶어놓고 키움. 이것도 경악할 노릇인데 퇴임 후에 키우던 게 갖다 버리고 한다는 말이 내가 키워줬는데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비아냥됨. 동물원에 버려진 풍산개 꼬라지 보니 관리 안 되었고 애가 거의 아작이 나있음. 보조금 안 나와서 풍산개 갖다 버리고 유기묘 또 데려와서 방묘문도 설치 안 하고 책방에서 키움. 사고 나서 다친 장병한테 소원 없어요, 짜장면 먹고 싶다든지 이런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가 아닐까 싶음. 경기 져서 울고 있는 선수 탈의실까지 쫓아가서 화이팅 시킴 뭐 하자는 건지 나 원참. 여러분, 지금 정유라 씨가 이 경기 져서 울고 있는 선수 탈의실 쫓아가서 화이팅 시키고 한 게 바로 문재인이가 손흥민 선수한테 했던 짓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경기 져서 아주 억울해서 분해서 울고 있는데 그거 가서 탈의실 따라가서 화이팅 하자고 하니까 참 이게 지금 문재인이가 지금 제대로 정상적인 인간의 심성을 갖고 있는 건지 문재인 암만 생각해봐도 좀 이상해요. 정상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정상적인 사람은 할 수 없는 짓들을 아주 그냥 막 해버려요. 문재인도 그렇고 문재인 부인 김정숙도 그렇고 참 아주 독특한 부부입니다. 정유라 식을 이어갑니다. 정권 내내 북한 비위만 맞추더니 점점 도를 넘어서 이젠 탈북한 사람들까지 강제 북송시키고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은 자살이라고 우겨댐. 이점까지 되니까 이래도 나를 빨갱이라고 의심을 안 하네? 이 생각 들어서 여기까지 해도 된다고 싶어서 본인도 신기했을 듯 싶음.
청린도 포격 사건은 은폐하고 미사일은 발사체라고 홍길동 마냥 명칭하면서 세월호는 세금 들여 인양하고 천안함은 재조사시키고 서해 수호의 날은 세상 오만 핑계를 다 끌어와서라도 2년 동안 안 감. 그래 차라리 안 가는 게 낫지. 가면 와이프랑 쌍으로 유족분들 야릴 텐데 싶어서 아싸리 난 다행이라고 생각함. 개성사무소 폭파되고 삶은 소대가리 소리 들으면서 칠푼이 마냥 북한 빨더니 임기 마지막에 자기는 북한과 잘했다고 자위함. 이거 보고 진짜 얼척 없어서 영혼 나가는 줄. 마누라는 장소 못 가리고 추모식에서 춤추고 외국 나가서 춤추고 혼자 전용기 타고 놀러가고 옷은 뭐 거의 한 500벌 있음. 퇴임하고는 그 시골 동네에서 밤에 귀신 소리 내면서 소리 부름. 좌빨이 정말 양심 없는 게 김정숙 보면 김건희 여사님 욕을 어케 하나 싶음. 대통령 특수활동비 예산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박 대통령님 시절에 생난리를 치더니 본인은 옷값 공개 끝까지 안하고 튀м. 끝까지 대통령 예우 셀프 업그레이드하고 훈장까지 셀프 수여하고 나가더니 잊혀지고 싶다더만 책방 열고 개로 달력 만들어 팔고 1억 모음. 딸은 매일 나와서 불쌍하다고 질질 짜면서 징징거리고 온 동네 다 들쑤시고 다님. 심지어 책방은 돈도 안 주고 자원봉사로 부려먹음. 마지막으로 본인 조사한다니까 도를 넘지 말라고 함. 크크크. 쓰다 쓰다 보니까 정말 끝도 없는 병자 신자 짓이 계속 나와서 힘들었습니다. 이 꼬라지 또 안 보려면 4월 10일 투표합시다. 이렇게 정유라 씨가 문재인을 아주 조목조목 저격했습니다. 여러분, 정유라 씨 상당히 똑똑해요. 이런 것들 보면 하나하나 찾아서 아주 날카롭게 지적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소개하면서 중간중간에 워낙 웃음이 나와서 몇 차례 녹화를 다시 하기도 했습니다. 아주 날카로운 글이었습니다. 이어서 자유우파 성향 시민단체인 트루스포럼을 이끌고 있는 김은구 대표가 총선을 앞두고 국민들에게 투표 참여를 호소한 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김은구 대표는 무슨 국민의힘을 일방적으로 지지한다든지 전혀 그런 타입이 아닙니다. 오히려 김 대표는 그동안 4.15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이른바 5.18 정신 헌법 전문 수록을 반대하고 박근혜 대통령 부당 탄핵에 저항하는 등 정통 우파 시민운동을 치열하게 벌여온 지식인입니다. 김은구 대표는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 다음과 같이 호소했습니다. 최근 좌파 커뮤니티에서 보수 결집 경계령을 내렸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보수층 결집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뭉치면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의대 정원, 부정선거, 도태우 변호사 공천 문제 등으로 선거를 보이콧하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상한 마음 깊이 공감합니다. 저 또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하지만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를 뽑았던 건 그에 대한 호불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살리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는 한미동맹의 기틀을 강화했고 우리가 숨쉴 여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총선은 대한민국의 명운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분노가 종북, 종중 세력의 먹잇감이 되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상한 마음을 안고서라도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투표장에 나가주십시오. 그리고 지난 대선의 기적을 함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뭉치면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총선에 나오는 우파 성향 또는 비좌파 성향 주요 정당들의 비례대표 선거 기호를 한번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비례대표 기호 순번은 현재 국회 의석이 있는 정당은 의석 수대로 먼저 정한 뒤에 국회 의석이 없는 원외 정당은 가나다 순으로 정합니다. 순서는 기호 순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힘의 비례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는 기호 4번입니다. 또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자유통일당은 기호 8번입니다. 자유통일당의 비례대표 기호가 비교적 앞순위에 있는 것은 비례대표 1번인 황보승희 의원이 현재 현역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국회 의석을 갖고 있어서 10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또 민경욱 전 의원이 주도하고 있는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한당은 비례대표 기호 11번입니다. 그리고 박석우 대표 등이 주도하는 내일로 미래로당은 비례대표 기호 20번입니다. 그리고 조원진 전 의원이 주도하는 우리공화당은 비례대표 기호 32번이고 고영주 변호사가 당대표를 맡고 있고 이번 총선에서 비례대표 2번으로 출마한 자유민주당은 비례대표 기호 33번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